물 있죠. 네. 어, 물이 무엇을 하는 이, 이게 그, 이, 이 물질이냐 하면, 이거는 뭐든지 씻어내는 물질입니다. 물이라는 것이 우리 물 먹는 줄 알잖아요. 물을 여기에다가 붓는 거죠. 어, 붓고 꿀떡 넘그면 이 물이 세포를 씻어요. 어, 물을 이렇게 하면 모공을 씻는단 말이죠. 뭐든지 씻는 게 이게 물이에요. 씻어낸다. 어, 너의 이 모든 탁한 것들을 씻어내는 게 이게 물이 하는 일입니다. 어, 그럼 내가 잘 때 영을 맑게 꿈 이렇게 내가 받으려면 니를 씻는 게 낫겠어요? 꾸질꾸질하게 때 묻게 그냥 놔두면 이게 잘 돌아가겠어요? 어, 원리가. 어, 그럼 이 아침에 일어나갖고 네가 아주 쓴 것들이 다 뱉어냈는데 요걸 갖다 그냥 이래갖고 앉아갖고 이러고 있으면 이게 영이 맑겠어요? 물을 이렇게 딱 해서 한 모금 이렇게 딱 가시내고 물을 쭉 마시고 나서 탁 자리 잡아갖고 딱 앉아서 명상을 하니까 이게 낫겠어요. 아, 물은 천기 농축액입니다. 뭐든지 씻어내죠. 뭐든지. 예? 이게 비가 구름이 모여갖고, 예? 전부 산에다가 뿌려버리면 산에 탁한 기운을 씻어내고, 들에 내리면 들에 탁한 기운을 씻어내고, 이것이 전부 다 자직 능력을 일으켜 가지고 다시 이렇게 회전을 해서 또 이게 올라와서 또 내리는 이유가 탁한 걸 자주 씻어야 되니까. 물은 씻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우리는 먹는다, 어떻게 쓴다, 이런 원리를 지금 모르고 있는 거죠. 뭐든지 씻어낸다. 이게 물입니다. 물이 하는 거예요. 아, 모든 물질을 가지고 있는 너희들은 이 물로 탁하게 하지 말고 항상 씻도록 해라. 그래서 물로 가지고 우리가 조금 어리고 기운이 탁한 사람은 이 밥을 조금 덜 먹어도 이 물을 자주 마셔라. 그러면 이 탁한 것을 싹 씻어내기 시작을 하면은 내가 입맛도 다시 돌아오고 모든 환경이 다시 제대로 돌아온다. 아, 이게 물요법이에요. 응? 물을 잘 쓰면 세상에 안 되는 게 없는 게 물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영혼을 맑히는 것도 네 육신이 맑아야지 이것이 잘 이 주파수를 우리가 감지할 수 있고 받아들일 수 있고 이런 걸 하는 거죠. 어, 수련하면서 그런 것들도 이제 그게 원래가 그쪽에서 하는 게 아니고 우리 신선들이 하는 겁니다.
신선들이 물료법을 쓰고 있었던 거죠. 아, 이런 것들을 아직 그 깊이는 모르고 거기서는 쓰고 있는데, 이런 것들도 이제 전부 다 찾아갖고 우리 민족이 전부 다 이제 홍익 인간들이 전부 다 물을 바르게 쓰는 법, 이런 것도 전부 다 정리를 해야 되는 거죠. 홍익 인간이 되면 제일 먼저 자연의 법칙으로 해갖고 자연을 활용하는 방법을 찾아야 되는 겁니다. 자연 속에서 우리한테 전부 다 유익하게 해주는 이것도 쓸 줄 모르면서 어디 가서 무슨 첨단을 찾고 있느냐. 자연을 잘 활용하면 못할 게 없는데 거기에서 우리 첨단의 이 기술로 이렇게 이겨내는 거는 뭔가 고장났을 때 잠깐 필요한 거지, 모든 것은 우리가 자연하고 연결돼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병을 나서는 것도 식물만 가지고도 병을 다 이렇게 잡을 수가 있고, 어, 식물 속에서도 왜 나무만 가지고 나무 안에 있는 것만 우리가 잘 해도 이게 병은 전부 다 다스릴 수 있고, 땅에 흙 종류만 갖고도 우리가 다스리면 다 다스릴 수가 있고, 그 안에 흙 안에 전부 다 금속이고 뭐고 다 있는 거거든요. 응? 이렇게 옛날에 우리가 침 놓잖아요. 침. 응? 응? 침을 우리가 이리 놓는단 말이죠. 침은 찌르는 건 줄 생각하는데 놓는 거거든. 놓는 거는 기운과 기운을 여기에다가 이 강물질이 딱 올라가면 이게 연결시켜 준단 말이죠. 기운이 끊겼으니까 네가 어려운가인가 봐. 어? 기운이 끊겼으니까 지금 뭔가 이 기운이 안 흘러갖고 맥이 끊어져서 지금 이렇게 지금 우리가 어려워지는 거거든요. 그러면 요 강물질로 해갖고 여기에다가 딱 놓으니까 아, 여기 연결이 되거든요, 이게. 그래서 기후가 흐르게 해주는 게 이게 침의 역할이거든. 어. 그러면 이, 이, 이 침이 뭐예요? 지금 강물질 갖고 지금 빼조각이 만들어 놓은 거잖아. 어. 이게, 이게 강물질을 다룰 수 없을 때는 침을 어떻게 썼겠어요? 강물질을 다룬 게 얼마 안 돼요. 빼조간 침을 만드는 게 얼마 안 됐다 이 말이죠. 일단 강물질이 나와가지고 이걸 조작을 해야지 쇠가 만들어지고 이걸 갈아야지 뭔가 찌를까인가 봐. 이렇게 강물질을 우리가 만지는 게 인간이 역사가 얼마 안 됩니다. 그 전에는 우리가 이런 강물질을 안 썼을까? 썼어요. 아, 그때는 꼭 찌르는 게 아니고 사루에 올리가 썼다 이 말이죠. 이게 놓는다 하는 거거든. 예? 강물질을 놓는다. 침을 놓는다. 그래서 침을 찌른다 소리를 안 하는 거예요. 어, 이는, 이는 원리들이 있다 이 말이죠. 대자연의 법칙의 원리가 있고 대자연에 있는 모든 물질을 너희들이 바르게 쓰면은 너희들은 어려움을 겪지 않게 돼 갖고 있는 원리가 있는 겁니다. 음.
예, 그러니까 앞으로 이 물을 잘 써야 돼요. 응? 물. 최고의 우리, 우리한테 보물. 물을 잘 다스리는 민족이 인류의 지도자가 되는 거예요. 응? 물의 근본 원리를 우리가 알아야 돼. 모든 것을 씻어내는 게 물입니다. 아.